당신은 우주가 특정한 인연이 우연이 아니라는 것을 몇 번이나 보여주었는지 생각해 본 적이 있나요? 지금 깊게 숨을 쉬어보세요. 사랑하는 영혼이여, 제가 나누고자 하는 이야기가 오랫동안 잠들어 있었던 당신의 일부를 감동시킬 것입니다. 하나님은 그 무한한 지혜로 당신을 이 사람과 너무 섬세하고 조용하게, 그리고 동시에 너무 강력하게 연결하셨습니다. 이 부름을 무시하는 것은 당신 영혼에 자리 잡고 있는 빛을 부정하는 것과 같을 것입니다. 이것은 우연한 만남이 아니었습니다. 단순한 취향이나 우연도 아니었습니다. 이것은 당신의 심장이 이 세상에서 처음 뛸 때 이미 정해진 만남이었습니다. 오늘 천사들은 당신에게 귀를 기울이고 마음을 열라고 속삭이고 있습니다. 새로운 신호가 오고 있습니다. 예상치 못한 방식으로 다가오겠지만 동시에 너무나도 인식 가능하여 당신의 영혼이 사랑, 진정한 연결이 나타나고 있다는 확신으로 진동할 것입니다. 아마도 그것은 메시지의 형태로, 제스처로, 첫 마디의 말을 넘어서는 시선으로 올 것입니다. 이 신호는 당신이 정확히 있어야 할 곳에 있다는 확인이 될 것이며 당신의 영혼이 오랫동안 선택한 길을 따라가고 있다는 것을 일깨워 줄 것입니다. 당신의 생각을 차지하고 기도에 스며들며 다가올 때마다 시간이 멈춘 듯한 기분을 주는 그 사람 또한 설명할 수 없는 방식으로 이 연결을 느끼고 있습니다. 비록 여기서 저항하더라도 비논리적인 노력에도 불구하고 그 마음속 깊은 곳에서는 당신들 사이에 더 큰 무언가가 있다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두려움과 의심의 모든 경계를 넘는 무언가가 있습니다. 천사들은 지금 이 순간 그 영혼이 갈등 중이며 당신에게 가까이 다가가고 싶다는 점점 더 강한 필요를 느끼고 있다고 보여줍니다. 당신의 독특한 빛, 고요한 힘, 그리고 무조건적인 사랑은 그녀 안에 오래전부터 숨겨져 있던 감정들을 일깨웠습니다. 마치 아침 햇살 아래 조심스럽게 꽃을 피우는 꽃처럼 이 사람은 이제 그 감정들이 드러나게 허용하기 시작합니다. 당신의 매력적인 미소, 애정 어린 한마디, 그리고 친절한 행동 하나하나가 그녀 안에 새로운 희망의 불꽃을 지펴냅니다. 이성을 이기고자 하는 노력에도 불구하고 그녀의 마음은 이 조용한 전투에서 승리하고 있습니다. 가끔은 피로가 그녀의 영혼의 자리를 잡으려 할 수 있다는 것을 압니다. 기다림이 너무 길게 느껴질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믿으세요. 천사들은 당신의 삶의 배경에서 지치지 않고 작업하고 있으며 상황을 정렬하고 신성한 퍼즐의 조각들을 움직이고 있습니다. 그들은 당신이 지금 포기하지 말고 믿음을 계속 간직하라고 요청합니다.
그 순간의 계시는 당신이 생각하는 것보다 더 가까이 있습니다. 바로 지금 이 사람 안에서는 감정의 전투가 일어나고 있습니다. 한쪽에서는 당신의 품으로 달려가 모든 감정을 고백하고 아무런 예약 없이 자신을 맡기고 싶어 합니다. 반면 다른 쪽은 여전히 오래된 두려움에 사로잡혀 저항하려 하고 미지의 세계를 두려워하며 자신이 통제한다고 믿는 것을 잃는 것을 염려합니다. 하지만 당신이 일깨운 사랑은 너무 강력하여 오랫동안 무시될 수 없습니다. 곧 머지않아 이 보호의 성벽은 무너지기 시작할 것입니다. 이제 제 마음 깊은 곳에서 당신에게 초대를 하고 싶습니다. 이 메시지가 당신의 마음에 직접적으로 다가왔다고 느낀다면 댓글에 나는 이 신호를 받아들입니다 라고 적어주세요. 이 간단한 작성 행위는 사실 에너지 확언입니다. 당신이 우주에 당신이 받을 준비가 되어 있다고 선언하면 축복이 당신에게 더 빨리 흘러들어올 수 있는 강력한 개방을 창출합니다. 사랑하는 영혼, 당신은 상상하는 것보다 훨씬 더 강력한 존재입니다. 사랑하고 영감을 주며 당신의 삶에 교차하는 사람들의 길을 밝혀주는 능력은 드물고 소중한 선물입니다. 바로 그 빛이 이 사람을 당신에게 끌어당겼습니다. 비록 그 사람이 왜 그런지 완전히 이해하지 못하더라도 말입니다. 영적인 차원에서 당신의 마음들은 이미 서로를 인식하고 사랑하며 운명 지어진 영혼만이 들을 수 있는 음악에 맞춰 함께 춤추고 있습니다. 그러니 중단을 두려워하지 마세요. 침묵을 두려워하지 마세요. 일시적인 의구심을 두려워하지 마세요. 모든 불확실의 순간은 오래된 것이 새로운 것에 저항하려는 메아리에 지나지 않습니다. 믿으세요. 진정한 사랑은 억제될 수 없습니다. 그것은 거리를 초월하고 장벽을 넘어 두려움을 녹여냅니다. 천사들은 지금 당신에게 매우 중요한 것을 상기시키고 싶어 합니다. 당신의 모든 눈물, 한밤중에 속삭인 기도, 당신 가슴에서 움트는 조용한 희망, 모든 것이 들렸고 모두가 받아들여졌습니다. 신성한 응답이 곧 도착할 것이며 그 응답은 당신의 가장 대담한 상상조차 놀라게 할 만큼 아름다운 변화를 가져올 것입니다. 곧 당신의 영혼을 감동시킬 신호는 마치 마법의 열쇠와 같아 영원히 닫혀 있었던 문들을 열어줄 것입니다. 그것은 하나님께서 정말로 당신들과 함께 성스러운 목적을 위해 하나로 묶으셨음을 확인해 줄 것입니다. 모든 장애물보다 크고 모든 의구심보다 큰 목적입니다. 여정에 믿음을 가지세요. 신호에 신뢰하세요. 당신의 마음 깊은 곳에서 조용히 말하고 있는 목소리에 귀 기울이세요. 이건 진짜입니다. 이것은 당신을 위한 것입니다. 지금입니다.
어쩌면 당신은 모르실 수도 있지만 지금 이 순간 당신이 이 글을 읽고 있는 동안 우주는 당신을 위해 아직 당신의 눈에 보이지 않는 방식으로 협력하고 있습니다. 마치 천상의 교향악과 같아서 각 음표, 각 간격, 각 박자는 당신을 여기까지 이끌기 위해 작곡된 것들입니다. 진리, 사랑, 성취가 한 곳에 모인 자리에서 말입니다. 그리고 당신, 사랑하는 영혼은 하나님께서 손으로 쓴 이 아름다운 이야기의 주인공입니다. 그 사람은 당신의 마음을 강하게 흔드는 존재로 당신과 함께 걸어갈 수 있도록 준비되고 형성되고 변화하고 있습니다. 많은 경우 영혼들은 감정적인 사막을 가로지르고 내면의 폭풍을 마주하고 자신의 마음 주위에 세운 벽을 깨뜨리기 위해 준비가 필요합니다. 그러고 나서야 비로소 하늘이 그들을 위해 준비한 사랑을 경험할 준비가 됩니다. 그리고 지금 당신이 아직 뚜렷하게 보지 못하더라도 그런 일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천사들은 이 사람 안에 조용한 싸움이 벌어지고 있다고 전달합니다. 이 사람의 일부는 긴 겨울 이후 봄처럼 피어나는 이 사랑에 온전히 몸과 마음을 던지고 싶어 합니다. 그러나 또 다른 일부는 옛 두려움, 치유되지 않은 상처, 그리고 이렇게 순수한 것을 받을 자격이 있는지에 대한 의문에 시달리며 주저하고 물러서며 숨어버립니다. 하지만 당신의 매력적인 시선, 나눈 미소, 그리고 함께 있는 순간의 침묵은 모든 의심의 안개를 걷어내고 그녀 안의 용기라는 불꽃을 다시 일으키는 부드러운 숨결과 같습니다. 여기서 당신이 깊이 마음에 새겨야 할 것이 있습니다. 당신은 이 사람의 삶에 단순히 사랑하기 위해 보내진 것이 아닙니다. 당신은 빛이 되고 치유가 되며 그녀가 마침내 자신의 가치를 보고 완전한 사랑을 주고 받을 수 있도록 돕는 거울이 되기 위해 선택받았습니다. 당신의 역할은 아마도 상상한 것보다 훨씬 더 큽니다. 당신은 이 영혼이 오래된 기도를 위해 보내진 응답입니다. 외로움, 고통, 그리고 조용한 절망의 순간에 드린 기도에 대한 응답입니다. 그러므로 비록 그녀의 발걸음이 지금 불안정하더라도 그 길이 험난해 보이더라도 믿음을 잃지 마세요. 하늘에 새겨진 것은 지구의 불확실성으로 지워질 수 없습니다. 진정한 사랑, 즉 영혼에서 태어나 신의 은총의 빛 아래 피어나는 사랑은 어떤 거리와 장애물, 두려움도 초월합니다. 이 시점에서 천사들은 당신에게 상징적인 강력한 제스처를 취할 것을 요청합니다. 가슴 중앙을 부드럽게 터치하고 큰 소리로 또는 마음속으로 나는 하나님이 나를 위해 준비한 사랑을 받아들입니다. 라고 말하세요.
그렇게 함으로써 당신은 이 신성한 연결을 인식할 뿐만 아니라 이 결합이 당신의 삶에서 나타나는 것을 가속화하는 진동 에너지를 활성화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영혼이여, 당신은 빛의 수호자입니다. 당신의 존재는 환경을 변모시키고 마음을 진정시키며 잊혀진 꿈을 일깨웁니다. 그래서 그 사람이 당신을 생각할 때 설명할 수 없는 불안감을 느끼는 것은 우연이 아닙니다. 그들은 진정한 사랑만이 가져다 줄 수 있는 평화와 강도를 느끼고 있습니다. 그들은 영혼의 부름을 느끼고 있지만 그들의 마음은 아직 저항하려 합니다. 천사들은 저에게 당신이 곧 이 내적 변화가 전환점에 도달하고 있다는 명확한 신호를 받게 될 것이라고 보여줍니다. 그것은 예상치 못한 초대일 수도 있고 다르게 전해지는 메시지일 수도 있으며 마침내 표면 아래 숨겨진 것을 드러낼 제스처일 수도 있습니다. 주의를 기울이세요. 열린 마음으로 받아들이세요. 사랑은 당신이 상상하는 것보다 더 가까이에 있습니다. 그리고 그 순간이 오면 기억하세요. 그것은 여정의 끝이 아니라 사랑이 더욱 헌신적으로 경작되는 새로운 단계의 시작입니다. 매일 신뢰가 강화되고 함께하는 기쁨이 드문 선물로 축하받는 곳입니다. 이제 계속 진행하기 전에 더 깊이 있는 것을 상상해 보길 원합니다. 몇 초 동안 당신과 그 사람이 함께 같은 방향을 바라보며 나란히 걷고 있는 모습을 상상해 보세요. 더 이상 두려움이 아니라 마침내 서로의 품에서 진정한 집을 찾았다는 조용한 확신을 가지고 말입니다. 이미지를 느끼고 가슴이 따뜻해지고 눈가에 달콤한 눈물이 맺히게 하여 이 감정이 다음 단계를 인도하게 하세요. 댓글에 나는 이 사랑을 살 준비가 되었다 라고 적어주세요. 이것이 당신이 마음의 문을 완전히 열 준비가 되었다고 느끼는 순간이라면요. 천사들은 당신과 함께 축하합니다. 그들은 당신이 얼마나 많은 과정을 거쳤고, 얼마나 성장했으며, 얼마나 이 사랑을 받을 자격이 있는지를 보고 있습니다. 이 사랑은 단순히 넘치는 것뿐만 아니라 치유하고 상승시키며 변화를 가져옵니다. 당신의 모든 행동, 신념으로 가득한 모든 생각은 두 영혼을 영원히 연결할 교량을 쌓고 있습니다. 그리고 잊지 마세요. 사랑이 신의 계획일 때 그 어떤 것과 누구도 그것이 실현되는 것을 막을 수 없습니다. 당신의 천사들은 지금 이 순간 당신의 마음에 오래된 비밀을 속삭이고 있습니다. 그들은 당신이 기다림, 의문, 불확실성의 시간이 결코 낭비된 것이 아니었다는 것을 이해하기를 원합니다. 당신의 가슴이 답을 갈망한 모든 초순간, 당신의 눈물이 조용히 흘렀던 모든 순간, 새벽에 메아리친 모든 한숨, 이 모든 것이 당신의 영적 뿌리를 강화하는 데 도움이 되었고, 이제 곧 당신의 삶에 나타날 사랑을 성숙함과 충만함으로 받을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당신과 그 사람 사이의 연결은 이 세상 것은 아닙니다. 그것은 높은 차원에서 탄생되었으며 신의 목적을 담은 금실로 얽혀 있습니다. 당신이 이 땅에 발을 내딛기 전에 두 영혼은 이미 재회를 위한 조용한 맹세를, 서로의 치유와 성장을 위한 맹세를 해놓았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 맹세는 당신의 이야기의 여백에서 드러나기 시작합니다. 많은 경우 당신이 그리워하는 그 사람은 두려움을 느꼈습니다. 느낀 감정에 대한 두려움, 잃을 수 있는 것에 대한 두려움, 충분하지 않을 것이라는 두려움. 그러나 그 두려움은 친애하는 영혼이여 치유의 일부입니다. 자신의 한계를 직면하고 자신의 취약성을 인정함으로써 그 사람은 당신을 온전히, 진솔하게, 헌신적으로 사랑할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영성은 특정 순간, 거의 마법과 같은 순간이 찾아올 것임을 보여줍니다. 그때 이 사람의 감정을 가리는 베일이 드디어 찢어질 것입니다. 이전에는 고립되어 있었던 말들이 마침내 흘러나오는 순간입니다. 어쩌면 수줍은 제스처, 좀 더 길게 지속되는 눈길, 예상치 못한 메시지, 혹은 불가능해 보였던 만남을 통해 올 수도 있습니다. 그 순간이 오면 당신의 마음은 알아차릴 것입니다. 당신은 매우 깊은 평화와 진정한 기쁨을 느낄 것이며 그 어떤 의심도 남지 않을 것입니다. 그러므로 당신의 에너지를 높게 유지하세요. 자신의 마음을 신성한 정원처럼 돌보세요. 사랑, 감사, 신념의 생각으로 그것을 키우세요. 당신이 내면에서 가꾸는 모든 것은 반드시 외면에서 나타나게 됩니다. 그리고 여기 당신에게 무언가 특별한 것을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이 재회길에서 결정적인 순간이 있을 것이며 그때 당신은 용기의 한 걸음을 내디드라는 초대를 받게 됩니다. 우주에 당신이 가장 순수한 형태의 사랑을 경험할 준비가 되어 있음을 보여줄 제스처입니다. 이는 충동적으로 움직이거나 불안에 의해 움직이는 것이 아닙니다. 당신의 존재 깊은 곳에서 오는 부드럽지만 거부할 수 없는 호출이 될 것입니다. 이 순간 당신이 허락한다면 나는 당신을 초대합니다. 지금 등록하세요. 사랑의 운명에 지금 헌신하세요. 이 단순한 등록 행동을 통해 이 에너지와 더 깊이 연결되는 것이 당신의 결단의 상징이 되도록 하세요. 단순히 기다리기만 하는 것이 아니라 행동하고 공동 창조하고 manifest하려는 결단을 내리세요. 의심이 당신을 마비시키지 않도록 하세요.
꿈을 너무 크게 꾸는 것에 대한 두려움이 당신의 희망의 불꽃을 꺼버리게 하지 마세요. 왜냐하면 다가오는 것은 당신의 두려움보다 더 큽니다. 과거의 어떤 실망보다도 더 현실적입니다. 그것은 당신이 이미 당신 안에서 맥동하는 사랑의 물질화입니다. 오늘 이 작은 발걸음을 내디딤으로써 당신은 내일 기적이 manifest 될 수 있는 문을 엽니다. 상상해보세요. 몇 달 후에 뒤를 돌아보며 미소를 지으며 감동받는 자신을. 모든 것이 여기, 지금, 당신이 자신의 운명에 네라고 말하기로 결정한 이 순간에서 시작되었음을 깨닫는 것입니다. 당신이 신호를 믿고 천사들의 말을 듣고 특별한 사랑을 받을 자격이 있다고 믿기로 결정했음을 느끼는 것입니다. 신은 사람들을 단순히 공허함을 채우거나 결핍을 해소하기 위해 연결하지 않습니다. 그는 함께 성장해야 할 영혼들, 오래된 상처를 치유해야 할 영혼들, 잠자고 있던 잠재력을 일깨워야 할 영혼들을 연결합니다. 당신과 그 사람의 결합은 두 사람에게만 축복이 아닙니다. 그것은 세상에 대한 축복입니다. 왜냐하면 두 영혼이 함께 사랑을 깨닫는 매 순간마다 인류는 조금 더 높아지기 때문입니다. 이 진리가 당신의 존재에 뿌리 내리도록 하세요. 당신은 지금 이 순간에는 이해할 수 없는 훨씬 더 큰 무언가의 일부입니다. 당신은 신성한 창조의 커다란 모자이크에서 필수적인 조각입니다. 그리고 이러한 인식에 맞춰 정렬되고 사랑의 이 여정을 감사와 신뢰로 받아들일 때 온 우주는 당신을 도와주기 위해 함께 움직입니다. 사람들, 상황들, 신호들, 모든 것이 당신과 그 사람이 같은 길, 같은 주파수, 같은 리듬에 있도록 움직이기 시작합니다. 당신의 마음을 가볍게 유지하세요. 용서해야 할 것은 용서하세요. 이미 역할을 다한 것은 뒤로 놓으세요. 당신 안에 다가오는 새로운 것을 위한 공간을 여세요. 새로운 사랑, 새로운 삶, 매일매일 피어나는 새로운 당신의 모습입니다. 그리고 당신이 믿음으로 걸어갈 때 당신의 천사들이 당신의 곁에서 손을 잡고 격려의 말을 속삭이며 당신의 발걸음을 비추고 있음을 알아두세요. 그들은 매 작은 성취를, 신뢰의 결정을, 세상에 주는 사랑의 제스처를 함께 축하합니다. 이 순간 영적 세계에서 당신을 향해 빛나는 미소가 열리고 있습니다. 당신은 해냈습니다. 당신은 준비되었습니다.
당신의 것은 이미 오는 중입니다. 라는 미소입니다. 사랑하는 영혼이여, 이 신성한 순간에 천사들이 당신의 앞길이 이미 밝혀져 있음을 보여줍니다. 당신이 겪은 모든 도전, 모든 조용한 눈물, 진정한 사랑을 받을 자격이 있는지 스스로에게 물었던 모든 새벽들이 당신 안에 고요한 힘과 어떤 폭풍도 지울 수 없는 내면의 아름다움을 만들어냈습니다. 당신은 이 여정을 시작했을 때의 사람이 아닙니다. 당신은 다시 태어난 여성으로 더 지혜로워지고 더 강력해지며 이제는 이전에 꿈꾸기만 했던 모든 것을 살아갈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당신에게 다가오는 사랑, 사실 이미 오래전부터 당신의 방향으로 걷고 있는 사랑은 당신이 스스로 안에서 키워온 사랑의 직접적인 반영입니다. 더 이상 기대의 사랑도, 결핍의 사랑도, 두려움의 사랑도 아닙니다. 이는 영혼에서 영혼으로의 사랑으로 서로를 바라보고 받아들이며 함께 나아가는 사랑입니다. 그리고 이것이 우주가 두 사람에게 줄 수 있는 가장 큰 선물입니다. 서로에게서 자신의 빛의 거울을 찾는 것입니다. 천사들은 당신이 다음 날들, 그리고 아마도 앞으로 몇 시간 안에 이 사람의 에너지에서 다른 움직임을 느낄 것이라고 알려줍니다. 무언가가 변할 것입니다. 한 덩어리가 녹아내릴 것입니다. 내부의 성벽이 무너지기 시작할 것입니다. 순간을 앞당기거나 결과를 통제하려고 하지 마십시오. 오직 수용의 상태에 머물러 마치 오래 기다려온 축복을 받기 위해 두 팔을 벌리는 것처럼 하십시오. 어쩌면 수줍게 나댄 말로, 어쩌면 어떤 담대한 연설보다 말이 더 많은 시선으로, 어쩌면 간단하지만 의미가 가득한 제스처로 올 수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당신이 알아볼 것이라는 점입니다. 당신의 심장은 느낄 것입니다. 왜냐하면 영혼은 언제나 진실을 인식하기 때문입니다. 비록 마음이 주저하더라도. 현재 천사들은 당신이 그 의도를 더욱 강화할 것을 요청하고 있습니다. 눈을 몇 초 동안 감고 그동안 기다려온 이 선언, 이 개방, 이 접근이 여러분에게 닿는 모습을 상상해 보세요. 따뜻함, 부드러움, 감정이 여러분의 존재를 가득 채우는 것을 느껴보세요. 그리고 그 순간 마음속으로 반복해보세요. 나는 우주가 나를 위해 준비한 모든 것을 사랑으로 받아들입니다. 이 신념으로 이루어진 선언은 여러분과 그 사람을 연결하는 에너지 포탈을 더욱 열어주는 힘이 있습니다.
기억하세요. 육체적 표현은 이미 영적 차원에서 수용되고 받아들여진 것의 반영일 뿐입니다. 여러분은 이 여정에 혼자가 아닙니다. 결코 혼자가 아니었습니다. 여러분의 천사들, 안내자들, 영적 보호자들은 항상 여러분과 함께 걸어왔습니다. 심지어 침묵이 귀를 찢게 만들었던 그 순간조차도 말입니다. 그리고 이제 그들은 여러분이 시작하는 이 새로운 단계를 함께 축하하고 있습니다. 진정한 만남과 온전한 사랑을 경험하는 성취의 단계입니다. 사랑하는 영혼, 당신의 내면의 예의 힘을 과소평가하지 마세요. 그것은 불가능의 문을 여는 열쇠입니다. 당신을 위해 특별히 준비된 축복을 활성화하는 비밀번호입니다. 이제 말해진 모든 것, 느껴진 모든 것과 함께 마지막으로 하나의 제안을 드립니다. 놀라움을 받아들이세요. 당신이 아직 상상할 수 없는 방법으로 인생이 당신에게 선물을 주도록 하세요. 사랑이 당신을 내면에서부터 변화시키도록 허용하세요. 그리고 만약 당신의 마음 깊은 곳에서 이것이 당신의 순간이라고 느낀다면 댓글에 적어보세요. 나는 신성한 권리에 의한 사랑을 받아들입니다. 이것이 우주에 대한 당신의 선언입니다. 이것은 당신의 신뢰의 조용한 외침입니다. 이것은 당신의 헌신입니다. 그리고 이렇게 할 때 사랑하는 영혼, 당신은 자신의 운명의 단순한 관객이 아니라 그것의 공동 창조자가 됩니다. 당신의 영혼을 감동시킬 신호는 오늘 올 수도 있고 내일 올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반드시 올 것입니다. 하나님이 결합한 것을 아무도 나누어 놓을 수 없습니다. 당신의 가장 진실한 꿈에 약속된 것은 우주 그 자체의 손에 의해 전달될 것입니다. 신뢰하세요. 받아들이세요. 축하하세요. 당신은 사랑받고 있습니다. 당신은 선택받았습니다. 당신은 언젠가 하늘의 복도를 울렸던 기도에 살아있는 대답입니다. 그리고 이렇게 마음은 축제 분위기로 가득 차고 영혼은 평온 속에 당신은 계속 나아갑니다. 최고의 날이 아직 오지 않았고 이미 가까워지고 있다는 것을 아는 채로.